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빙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래니 얼굴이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보십시오. 보였죠? 자, play, let's play. 지금 연습 모드 해야 돼요. <laughs> 난 무서우니까 연습 모드로 하니까. 부엌 서랍도 뒤지면은 또 나오더라고요. Day one. <laughs> 벌써 첫 번째 날이야. 일나 조금만 조용해줘. <laughs> 어, 어, 뭐, 뭐지? <coughs> 일단 빠르게 <coughs> 쪽 선을 열어주고, 음, 여기 문제고 여기 아무것도 또 없겠죠? 역시 없어요. 네, 떨어져도 돼요. 연습하면. 자, 여기로 가서 어딨지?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 어, 수박 있다. 수박은 자르면 뭐가 나올지 몰라. 응, 끼, 끼익해도 돼. 응, 좀 올려도 돼. 아무거나 다 해도 돼. 비켜. 비키삼. 삼뚝배기. 일어나서 올라간 다음에요. 엥. 어, 테디방 왔다. 또 뭐 있는지 봐줘야겠죠. 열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파리 소리 계속 나네요. 지긋지긋한 파리 소리. 아니, 저리 비켜. 뭐야, 단둘대방이 아니잖아. 괜히 헛수고만 했네. 응. 좀 열고, 어휴. 창문으로 넘어가야겠다, 그냥. 고고싱긋, 싱긋, 싱긋. 여기 오면 맨날, 어? 샷건? 부품. 여기에 끼워주고, 당기세요. 어, 마스터키. 아, 파란 키 먹어주고, 졸리고 넘어갔드. 책 여기 있네. 아, 맞다. 이거 책꽂이에 꽂아야지. 나중에 꽂도록 할게요. 이렇게 씻어주고 지하로 내려가서 망치를 먹어줍시다. 이 망치가 또 없네. 음, 뭐가 없을까?
부엌 안 가봤죠, 저희? 부엌을 안 가봤는데 이런 데 다 꼼꼼히 살펴줘요. 없으면 바로 백. 부엌에 아이템이 있다, good. 부엌을 열어봐. 이런 데 다 열어봐 줘야 돼요. 에, 뭐야? 아무것도 없죠? 그럼 전자레인지 열어줍니다. 빨간 키가 있네요. 아닌가? 좀 다른데? 마스터키 맞죠, 이거 여러분들? 뭔 키야? 이거 설마 석구, 석궁키인가요? 몰라요, 저 그래니 초보라서. 석궁키였으면 좋겠다. 석궁키. 썩은 고기 냄새. 계속 나네요. 이런 빨간 키였어? 뭔 키야 이거? 어디 열쇠냐? 사과키는 아닌데. 아, 이거 설마 차키야? 일단 버려. 어, 갇혀있던 독방이잖아.
우리 표창.
응. 바로 삼 층 가주죠. 그래서 여기도 뭐 있나 살펴주고. 책을 여기다 꽂아야겠다. 비켜, 비켜, 비켜. 내려갑시다. 파리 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네요. 뭐야? 어, 오케이. 자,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느냐? 어디였지? 기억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아, 나 여기 책, 슬렌더리나의 책이 있어요. 근데 그게 어디인지 모르겠다. 어디였지? 책 어디 있었지? 아니고, 리나의 책, 리나한테 안 갖다 주면 죽는데. 그림 조각을 모을까? 저 그림은 할머니 사진이겠죠?
그린 게 없는데. 아, 나 여기 안 봤다. 없고, 제발 여기 있어야 돼. 어, 뭐지? 석궁키인가요, 여러분 이거? 드디어 석궁키를 얻은 거야, 내가? 어, 어, 어? 얻은 거야? 얻은 거야? 그렇다면 얘기가 달라지. 바로 지하실 갑니다. 제발 석궁키였으면 좋겠다. 차키인가요? 약간 차키 느낌 나는데? 어, 어, 뭐야? 뭔데? 꼈냐? 어, 됐다. 자, 열려라 참기. 어, 좋았어. 석궁키였어. 개이득이지, 이러면. 자, 이제 드라이버 쏴줍시다. 이걸 할머니 기절시키고 싶다. 아, 실수 쐈어. 대충. 샤트. 이쯤에 해주면 되겠죠? 이쯤? 이쯤? 아, 아, 조준이 힘들어. 샤트? 아, 반 떨어졌어. 대박. 아, 이쪽에서 하면 안 돼요? 아, 네. 난 그것을 망각하고 있었어. 괜찮아. 아직 두 발이 더 남아있어. 이거 한 발 못 맞추면 안 돼요. 요쯤? 이쯤에서 샤트. 좋았어. 떨어뜨렸습니다. 드라이버 왜 이렇게 안 좋아져? 좋았어. 석궁 버려주고요. 드라이버가 필요한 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단두대방이죠. 할머니의 방. 벌써 팔 분이 지나서. 자, 여기 드라이버. 사용스? 사용스? 그러면, 어? 뭐지? 사각인가? 뭐죠? 이게 차키인가요? 사각인가? 아, 나 단두대방으로 이동하도록 하죠. 뭐지? 이 차키 같거든요? 진짜 차키인가? 한번 가봐야겠다. 차키인지 아닌지. 지하실방. 어이.
응? 뭐지? 차 타고 싶은데. 좋았어. 자동차 키 아니야 이거? 아니면 나가. 다 뜯어내. 뭐야 이거? 잠깐 부품? 좋았어. 어? 삼각키다. 들어가기. 사우나방? 사우나 좀 쐬고 갈까? 바로 방으로 가자. 척척척척. 따라라라랑 비켜나세요. 이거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무조건 이쪽으로 돌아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죽거든요. 소리 나서. 죽을 것 같아. 자, 여기 다각키 써줍니다. 써줘요. 문 열어주고 뱉고, 어? 뱉었지? 어, 뱉고 바로 또 갑니다. 어? 좋았어. 가는 길에 이거 석궁 하나 더 먹어주고요. 다음에 여기로 지나갈 겁니다. 아, 찾았다. 여기였구나. 북, 책. 여기에 있었죠? 책장이. 이쪽 방에. 여기다. 어? 이거 아니야? 와, 이것도 아니었어? 다시 가야겠다. 지하실로 가야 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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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는 길에 테디왕 들려줍시다. 끈차, <coughs> 끈차. 열려라 참깨. 어? 여기에 샷건 부품이 있었네? 어? 골드키? 좋아. 일단 골드키부터 먹읍시다. 지금은 안전이 최우선이야. 떨어뜨려도 돼. 어차피 여기 있으면 꺼드.
좋았어. 아, 뭐야. 자동차 부품이잖아. 사 층 열쇠가 여러분 보통 어디 있죠? 네, 여기 열어줍시다. 어? 여기 배터리가 있네? 자동차 배터리잖아, 근데 이거. 뭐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자동차 배터리야, 이거. 자동차를 탈출할까? 아니야, 자동차 너무 복잡해. 그림 조각이나 모읍시다. 이거 뭐 없냐? 없네. 어, 뭐야. 자동차 수리하는 거잖아. 치, 아무것도 없잖아. 어? 여기 뭐가 있을까? 이 뭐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아, 없네. 치, 아무것도 없다니. 싫어. 문 닫아. 이거 뭐냐? 아, 샷건 부품. 맞다. 내 샷건 부품. 맞나, 이거 부품? 샷건 부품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자, 가자. 아, 맞다. 이쪽이지. 오다다닥. 후닥, 후닥, 후닥. 슥슥, 스슥. 스슥. 스스스스슥. 스스스. 응? 뭐지? 이건 뭐야? 헛? 좋았어. 이제 작대기만 들고 가면 되는데. 테디방 쪽에 있었죠? 작대기. 테디방. 아, 위로 올라가야 돼. 좋았어, 여기야. 여기 어딘가에. 아, 잠깐. 그림 조각 이따가 먹자. 음. 아, 찾았다.
혜나,
그림 조각 기다려라.
갖고 가야 돼?
근데 샷건을 만들어봤자 필요가 없어.
담요도 갖고 가야 돼? 와서 얘기해.
배를 올려주고.
담요도 갖고 가야 되냐고.
왜?
그거 골든벨 할 때.
맞아.
너 아임짱 썼어 오늘?
어? 거기 서 있었잖아.
어디 갔어? 퇴, 별로 쓸모도 없어. 지금 만들어봤자 뭐 좋은 것도 없고. 괜히 헛수고만 했어. 총딸랑 삼 층을 안 갔어 내가. 바보같이. 망치가 없어. 이, 이 바보 마네킹아. 에이, 단서가 없어. 없어요, 여러분. 어, 나갔다. 다 한 거야?
簡単な。